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스라엘 나라는 사울, 다윗, 솔로몬 왕 때까지 한 나라였다가 그 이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지요. 두 나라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살다가 먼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망합니다. 앗수르는 북이스라엘 땅에 소수의 사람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모두 포로로 끌고 가죠. 그리고 그 빈 땅에 앗수르 사람들을 이주시킴으로써 북이스라엘에는 이스라엘 사람과 앗수르 사람의 혼혈인이 생깁니다. 이들이 소위 사마리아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다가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나타나서 남유다를 무너뜨리고는 그 여세를 몰아 앗수르까지 멸망을 시킵니다. 이때 남유다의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요. 하지만 망하지 않을 것 같았던 강대한 바벨론도 영원하지를 못했어요. 바벨론은 신흥 국가인 페르시아에게 망합니다. 성경에서는 이 나라를 바사라고 하지요. 페르시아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내면서 유다 사람 느헤미야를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을 합니다. 원래 느헤미야는 총독이 아니었어요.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의 음식을 관리하는 관원이었는데 그의 귀에 고국 예루살렘의 성곽이 다 무너지고 불탄 채로 방치되어 있다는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기가 모시고 있던 아닥사스다 왕에게 가서 고국에 돌아가서 성곽을 재건할 테니 나를 돌려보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하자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의 부탁을 들어줘요. 그런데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가 고국에 돌아가도록 허락하는 것 이외에도 건축 자재와 자금까지 지원을 해주고 게다가 군대까지 동원을 해서 느헤미야를 호위해주는 특혜를 베풀어 줍니다. 하여간 느헤미야는 아닥사스 왕으로부터 유다를 다스리는 총독의 직책을 받아 예루살렘에 돌아옵니다.
느헤미야가 돌아올 당시는 예루살렘을 건, 재건하려던 에스라의 계획이 반대자들의 방해로 중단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중단된 성벽 재건 공사를 다시 시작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무너진 성문을 새로 만들고 여러 지도자들에게 구간을 할당을 해서 성벽 재건 작업에 들어가는데, 사탄이 이런 일에 가만히 있을 리 없지요. 사탄은 산발랏 그리고 도비야 등등의 여러 사람들을 부추겨서 느헤미야의 성벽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손에는 무기를 그리고 또 다른 한 손에는 공구를 들고 적과 싸우면서 성벽 재건을 계속합니다. 방해꾼들이 자기네들의 방해 공작이 성공하지 못하자 이번에는 느헤미야를 죽이기로 합니다. 하지만 이 일도 성공하지 못해요. 다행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느헤미야 당사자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아마 굉장히 두려웠을 겁니다. 그리고 낙심되기도 했었겠죠. 우리도 종종 느끼는 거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이런 방해와 위협을 만나면 아무래도 다른 때보다도 더 낙심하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다른 일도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기니까요. 우리 생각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어려움, 모든 방해를 다 막아주셔서 아무런 불편 없이 해주는 게 당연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평소 때보다도 오히려 더 많은 어려움이 생겨요. 그러니 우리가 미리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사실들, 즉 방해 공작들은 지극히 당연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어려움이 안 생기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에는 언제나 이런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하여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갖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를 고백을 해요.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구 장의 내용입니다.
본문 구 장 이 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제자리에 서서 낮 사분의 일, 즉 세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세 시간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죄를 고백했다고 했어요. 한 손에 무기를 들고 다른 한 손에 공구를 들고 성벽을 재건한 것도 대단한데 이렇게 철저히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도 참 대단한 일이죠. 어떻게 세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세 시간 동안 회개 기도를 해요? 우리는 오 분만 기도해도 잡생각이 들고 몸이 비비 꼬이는데요. 하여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마음을 다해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죄를 놓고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본문 구 장을 잘 읽어보면 여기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긍휼이라는 단어예요. 불쌍히 여긴다라는 뜻이지요. 구 장에서만 다섯 번이 나옵니다. 주의 긍휼, 큰 긍휼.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했지만 하나님은 그럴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푸셨어요. 불쌍히 여기셨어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셔서 선민으로 뽑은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그리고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복을 주셨지요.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고생하는 것을 보시고 온갖 이적을 베풀어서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광야 생활할 때에 하나님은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경험해 보지 못한 놀라운 기적들을 이들에게 베풀어 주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시때때로 애굽으로 돌아가자며 하나님을 거역하고 시험하는 무서운 죄를 짓지요. 하나님께서 이럴 때 얼마나 큰 배신감을 느끼셨겠어요. 그런데 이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 광야를 지나가게 하실 때에 발이 부르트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하셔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지만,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들의 죄를 경고하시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죄에서 벗어나지 않았어요. 결국 하나님은 극약 처방을 내리셨는데 그게 바로 나라를 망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리 사랑하는 자기 백성이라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잘못되면 그냥 눈 감아주시고 모른 척하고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죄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철저히 해결하세요. 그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죄를 조금도 용납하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집에서 식사할 때에 그 밥 속에 기다란 머리카락 한 올을 발견하면 어때요? 뭐 집에서야 그냥 꾹 참고 머리카락 버리고 식사하겠지요. 그런데 식당에서 그러면 어때요? 아마 당장 주인을 부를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식사하는데 국에서 엄지손가락만한 바퀴벌레 한 마리가 통째로 발견되면 어떨까요? 식사할 수 있을까요? 아니, 통째가 아니라 날개 아니면 뭐 더듬이만 있어도 여러분 식사 못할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바퀴벌레 더듬이를 잡고 어? 이거 바퀴벌레 더듬이 아니야? 그럼 참 길기도 하네? 이러면서 계속해서 식사할 수 있습니까? 못할 겁니다. 인간이 바퀴벌레 싫어하듯 하나님은 죄를 도무지 참을 수 없는 분이에요. 이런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끊임없이 죄를 지었으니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을 수가 없던 거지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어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 그렇게 철저하심에도 불구하고 자녀 삼으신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놀라운 은혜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로부터 배반을 당하면서도 여전히 그들을 놓지 않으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겠다는 약속 때문이에요. 벌써 꽤 오래된 몇십 년 전의 얘기네요. 제가 독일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의 일입니다. 집에 인터폰이 고장이 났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밖에서 벨을 누르면 안에서는 이제 음악이 나오고 안과 밖이 서로 통화가 가능해야 되는데 밖에서 아무리 눌러도 아무 음악도 나오지 않고 완전히 먹통이 돼버렸어요. 근데 집안에서 단추를 누르면 밖에 문은 열려요. 근데 그게 문이 열린다고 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누가 왔는지도 모르는데 단추를 눌러서 뭐 하냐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옛날 생각을 하면서 동네 전파사를 찾는데 아무리 찾아도 전파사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렵더라고요. 옛날에는 동네마다 전파사가 참 많았잖아요. 왜 예전처럼 전파사가 없냐고 사람들에게 물으니까 이제는 기업마다 에이에스가 잘 돼 있어서 동네에서 전파사를 차리면 굶어 죽기 십상이래요. 그때 제가 아, 내가 독일에 사는 동안 우리나라가 참 많이 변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에이에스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은 고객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말이죠. 요즘은 각 기업마다 고객 관리에 총력을 기울여요. 품질이야 거기서 거기지요. 엘지나 삼성이나 다 좋지요. 그런데 고정된 고객을 확보하는 길이 이제는 기업의 생명이 돼버렸어요. 식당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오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재방문 손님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식당의 성패를 좌우한다잖아요. 그래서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란 말처럼 한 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이 되도록 모두가 심혈을 기울여요. 사회에서도 기업의 사활을 고객 확보로 생각하고 평생 고객 관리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한 번 택하신 백성을 마음에 안 든다고 버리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한 번 선택하시면 절대로 버리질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찾아와 깨닫게 하시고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불쌍한 마음으로 보시고 또 용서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이끄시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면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다시는 죄를 짓지 않나요? 그렇지 않아요. 잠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듯 하다가 또다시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를 지어요. 참 뻔뻔하기 짝이 없어요. 제가 제 자신을 생각해봐도 정말 뻔뻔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런 뻔뻔한 마음을 모르실 리 없지요. 이것도 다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겠다는 그 약속 때문에 풍성하신 긍휼을 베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삼십일 절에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죠. 긴 세월은 아니지만 저도 이렇게 믿음 생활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꼼짝 못 하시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뭔지 아세요? 회개예요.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회개를 외면하지 않으세요. 아니, 외면하실 수가 없어요. 외면을 못 하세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죠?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보면 금방 알 수 있죠. 자녀들이 잘못해서 부모님으로부터 매를 맞을 때에 부모님께 잘못했다고 고백하면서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해요. 그죠? 물론 그 말 백 퍼센트 다 믿을 부모는 없습니다. 조금 후에 또다시 실수할 줄 알지만 자녀의 고백에 매를 걷어요.
분명 똑같은 잘못을 얼마 후에 또 범하겠지만 부모님이 매를 거두고 용서하는 이유는 자녀들이 잘못했다고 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녀가 잘못했다는 말 한마디만 하면 분노의 마음이 순식간에 사라져요. 참 희한하더라고요. 여러분 다 경험하셨을 겁니다. 뭐 영 점 영영영일 초도 안 돼요. 잘못해서 그 한마디 그냥 다 녹아버려요. 그렇죠? 저는 하나님의 심정도 부모의 심정과 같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회개하고 결단할 때에 우리가 그 결심을 완전하게 지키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임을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받아주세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 제목대로 하자면 주의 긍휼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이렇게 버젓이 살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는 우리의 죄를 주님께 아뢰면서 하나님의 긍휼, 즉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를 아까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지난날을 돌이켜보면 하나님께 자랑할 만한 게 얼마나 있을까요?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일들이 더 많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는 한순간이라도 하나님의 긍휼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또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래서 시편 백삼 편 팔 절에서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정말 낯뜨겁고 부끄러운 일이지만 우리는 이 시간 또다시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야 우리가 바로 서고 우리 교회가 다시 새롭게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긍휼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살리고 우리의 가정을 살리며 우리의 교회와 나라를 살리는 길은 철저한 회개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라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자신과 교회의 회복은 회개와 하나님의 긍휼에 있음을 기억하고 이 시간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